1번. 국가 권력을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으로 나누어 상호 견제와 균형을 꾀하는 삼권 분립 제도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가 권력의 집중과 남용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2번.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국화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나라의 꽃으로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보통 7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이 피고 꽃이 활짝 핀 모양을 활용하여 대한민국 정부를 상징하는 국가 문장으로도 활용된 이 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무궁화입니다. 3번. 지역사회 내에서 일정한 시설과 전문 인력을 갖추고 지역사회의 인적, 문적 자원을 동원하여 지역사회 복지를 중심으로 한 종합적인 사회복지사업을 수행하는 사회복지시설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지역사회복지관입니다. 4번. 지하철이나 버스를 탔는데 노약자석이나 임신부석이 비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앉아도 될까요? 정답은 안 됩니다. 5번. 얼굴에 탈을 쓰고 춤을 추면서 하는 공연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탈춤입니다.
6번. 남한과 북한이 통일되기를 원합니까? 왜 통일되기를 원합니까? 정답은 남한과 북한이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같은 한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7번. 1953년 7월 27일 6.25 전쟁 이후 협정에 의해 새로 그어진 남, 북한의 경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휴전선입니다. 8번. 한국의 교육기간은 어떻게 됩니까? 정답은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입니다. 9번. 다른 사람에게 건물이나 부동산을 빌려주는 대가로 일정한 돈을 받은 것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임대차 계약입니다. 10번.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인 설날에 주로 먹으며 이것을 먹으면 나이를 한 살 먹는다고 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떡국입니다. 11번. 시부모는 며느리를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아이를 낳지 않았으면 며느리를 새아가라고 부릅니다. 아이를 낳은 며느리는 어머마라고 부릅니다.
12번. 겨울에 먹기 위해 늦가을과 초겨울 사이에 많은 양의 김치를 담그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김장입니다. 13번. 각 지역에서 공공질서를 지키고 경찰 행정을 맡아 하는 관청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경찰서입니다. 14번. 태어나서 60번째 맞이하는 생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환갑입니다. 15번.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권리, 의무, 거래금액, 지급일자, 계약금, 임대차기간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여 분쟁을 예방할 수 있도록 집이나 사무실 등을 빌렸을 때 작성하는 계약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16번. 2018년 남북정상회담은 언제, 어디에서 개최되었습니까? 정상회담이 개최된 목적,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제1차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실현을 검토하고 한국전쟁 종전 논의를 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17번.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로 근로권, 교육권, 환경권 등이 포함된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사회권입니다. 18번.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 통일신라시대 고구려를 계승하여 대조영이 신라에 건국한 나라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발해입니다. 19번. 푸른 빛을 띠는 도자기로 고려의 대표적인 도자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1번. 음력 5월 5일 여자는 창포물로 머리를 감고 그네를 뛰며 남자는 씨름을 하면서 즐기는 명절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단오입니다. 2번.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336호이며 60여 종의 식물, 130여 종의 곤충, 160여 종의 조류와 다양한 조류와 해양생물의 서식지이며 동해안에 날아드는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이기도 합니다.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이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독도입니다. 3번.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과 범죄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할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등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변호사입니다. 4번. 신호등의 빨간색과 노란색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노란색은 주의, 빨간색은 정지를 의미합니다. 5번. 시어머니, 할머니 어르신에게 이야기는 할 때 무슨 말은 사용합니까? 정답은 높임말을 사용합니다. 6번. 119는 어떤 긴급전화입니까? 119에 전화하면 누가 출동합니까? 정답은 화재 응급환자 발생신고 전화번호입니다. 1191 전화하면 소방관이 출동합니다. 7번. 돌잔치에서 돌상 위에 쌀, 붓, 활, 돈, 실 등 여러가지 물건을 올려놓고 아이가 짚는 물건을 보며 아이의 장래를 점쳐보는 의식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돌잡이입니다. 8번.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여 평소에 일정한 돈을 조금씩 납부하고 실제 위험이 닥쳤을 때 일정한 보상을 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험입니다. 9번. 3.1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일 등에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애국가입니다. 10번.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초등학교 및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 등 만 13세 미만 어린이 시설의 주변 도로 가운데 일정 구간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자동차 등의 통행속도를 시속 30km 이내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 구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11번. 쓰레기를 정해진 곳에 버리지 않거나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리지 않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무단투기입니다. 12번. 소득이 있을 때 매월 꾸준히 보험료를 납부했다가 나이가 들어 생업에 종사할 수 없을 때 혹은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를 입거나 사망하였을 때 본인 또는 유족에게 매월 연금을 지급하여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소득보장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민연금입니다. 13번. 조선시대 유교를 가르치던 최고의 교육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성균관입니다. 14번. 도둑이나 강도를 만났을 때 하는 긴급전화 또는 범죄신고 전화는 몇 번입니까? 15번. 눈이 아프거나 이상이 있으면 어떤 병원에 가야 합니까? 정답은 안과에 가야 합니다. 16번. 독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정답은 동해 바다 끝에 있습니다. 동해의 울릉도 옆에 있습니다. 17번. 길을 건너갈 때 신호등이 무슨 색으로 바뀌면 건너갈 수 있습니까? 정답은 초록색입니다.
18번 6.25 전쟁에 우리나라에 도움을 준 병력지원국은 16개국, 의료지원국은 5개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병력 지원해준 나라 중 3개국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미국, 영국, 캐나다입니다. 19번. 음력 8월 15일에 치르는 한가위라고도 불리면 설날과 함께 한국에서 가장 큰 명절로 가을에 수확된 곡식을 조상님께 오리고 그해 농사에 대해 감사하는 풍습이 있는 명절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추석입니다. 20번. 부부 중 어느 한쪽의 잘못으로 이혼을 하게 될 경우에 피해를 입은 한 사람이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대해 받을 수 있는 배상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의자료입니다.